안녕하세요, 스펜서입니다. 네, 벌써 일월도 벌써 한 일주일 지났죠. 그리고 좀 있으면 또 설날이 다가옵니다. 설날이 오면 이제 지방에 내려가시는 분들은 케이티엑스나 SRT 예약을 하셔야 되겠죠. 기차표 예매를 꼭 해야 됩니다. 어, 요즘은 케이티엑스보단 에스알티를 많이 이용하는 편이거든요. 케이티엑스는 서울역에서 내리는데 저희 집이 약간 아래쪽에 있어서 수서역이 가까워서 저는 에스알티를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. 최근에 좀 어디 갈 일이 있어서 기차표 예매를 하는데도 케이티엑스는 표가 여분이 좀 있었는데 에스알티는 거의 매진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만큼 사람들이 이용을 많이 하는 것 같고 케이티엑스보단 조금 더 가격이 조금 저렴합니다. 네, 그런 부분 때문에 제가 SRT 많이 이용하는데, 자, SRT 얘기를 왜 많이 하느냐, 어, 제가 우연한, 우연치 않게 <laughs> SRT 표가 없어가지고 특실을 이용한 적이 있거든요. 그때 받은 네, 아이템입니다. 이거 앉아있는데 직원분이 지나가다가 이렇게 하나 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랑 여기 물 하나, 네, 요만한 사이즈 삼백 밀리리터 네, 생수를 하나 받았습니다. 이거 한번 개봉해 보려고요. 저도 아직 뜯어보진 않았는데 뭐뭐 들어있는지 한번 볼게요. 느낌이 그 비행기 탔을 때 나눠주는 그런 네, 같은 느낌이네요. 한 줌의 도너츠, 어, 아로니아 육 점 삼 퍼센트 들어있는 믹스넛, 네, 들어있군요. 간식거리네요. 아, 기차 안에서 먹을 걸 그랬어요. 그 다음에 손 닦으라는 물티슈 하나 들어있고 코코넛 쿠키가 들어있네요. 유통기간이 이월 십육일까지니까 안 까먹고 꼭 먹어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있군요. 네. 심플하네요. 그래서 제가 표가 없어가지고 SRT 그 특실로 했는데, 특실 같은 경우는 의자도 이게 젖혀지는 부분이 버튼이 전자동이었고요. 그런 다음에 또 좌석도 조금 더 넓어요. 일반석보다는 좀 가격이, 일반석이 한 삼만 얼마, 삼만 오천 원 정도였다고 보면은 특실이 오만 원이 좀 넘었어요. 근데 케이티엑스가 가-, 가격이 아마 그쯤 될 겁니다. 그래서, 어, 뭐 여유가 되신다면 뭐 이렇게 간식도 먹으면서 SRT 이용하는 것도 괜찮겠죠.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은 수서역에 가면 이전에 그 우리은행 라운지라고 그래서 우리은행 고객들은 이용할 수 있는 그 쉼, 휴식 공간이 있었는데 이번에 우리은행이 빠졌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에스알티에서 그냥 무료로 거기를 이용할 수 있도록 개방을 해놨는데 나중에 다른, 어, 다른 데서 이제 입점이 되면 거기를 또 뭐 유료화할지 다른 매장이 생길지 모르겠는데 뭐 수서역 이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그래서 간단하게 SRT 관련된 얘기를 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